고혈압 진단을 받고 나면 약을 언제까지 먹어야 하는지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 하는데요. 특별한 증상이 없는데도 약을 매일 먹어야 한다는 사실이 부담스럽기도 하고, 혈압이 잘 나오면 이제 끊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하지만 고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은 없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뇌졸중, 심근경색, 신장병 같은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는 위험한 만성질환입니다.
고혈압 치료는 단순히 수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향후 발생할 수 있는 치명적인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. 약은 오랜 기간 복용한 경우가 많지만 생활 습관이 잘 개선되고 혈압이 안정된다면 전문의의 정확한 판단에 따라 약을 줄이거나 중단할 수도 있습니다.
약을 먹는 것만큼이나 혈압을 꾸준히 잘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. 약만으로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. 염분을 줄이고 운동과 체중 관리, 금연 같은 생활습관 개선이 함께 이루어져야 합니다.
고혈압 약을 중단하고 싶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결정해야 합니다. 혈압이 한동안 정상처럼 보여도 갑자기 끊을 경우 오히려 혈압이 급격히 오르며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응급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결국 고혈압 약을 언제까지 먹느냐보다 얼마나 꾸준히 안전하게 관리하고 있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.
정리하면 약 복용 여부는 항상 전문의와 함께 판단해야 하며 생활습관 개선이 잘 이루어질수록 더 건강하고 안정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데요. 약을 끊는 것보다 혈압을 꾸준히 지키는 습관이 치료의 핵심입니다.